그래서 많을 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얹히면서 진짜 이제 몸이 폭발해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저기 아플 때는 다 없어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닥터준스의 건강편의점 제이에스 이십오 시 아, 오늘 스페셜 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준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준호입니다.
저희들이 막 두 명이서 계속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일반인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질문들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일반인 게스트를 모셔가지고 편한 자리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네, 게스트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희가 이야기할 건강 메뉴판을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보시죠.
어, 네.
네.
아, 이건 뭐 먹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걸, 아, 이렇게 적어왔네요. 어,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소주, 맥주.
아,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오늘 건강 이야기 할 건데.
자, 오늘 게스트분, 어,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삼십 대 청년입니다. 요즘에 좀 몸이 많이 안 좋습니다. 좀 이곳저곳 아픈 데도 많고, 뭐 어깨도 좀 쑤시고, 목도 뒷목도 좀 아프고요. 그래서 원장님들을 알게 된 뒤로 좀 이야기를 많이 듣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네. 오늘 여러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저기 아플 때는 술 마시면 다 없어져요.
<laughs> 네. 오늘 이야기할 주제가 스트레스인데요. 아, 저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남들보다 어떻게 보면 좀 더 증폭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편이에요. 근데 확실히 이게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까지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거든요. 근데 좀 아, 마음이 안 좋고 여기저기가 좀 찌뿌둥한 느낌이 좀 드는데 이게 과연 스트레스 때문이 맞는 건지도 좀 궁금합니다, 원장님.
음, 그 국적이 한국인이죠.
그렇죠.
어, 예. 근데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 그러면 한국인이 아니에요. 한국인은 다 너무 스-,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트레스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됩니다. 우리가 보통은, 어, 정신적으로 뭔가 충격을 받는 거, 뭐 화가 난다든지 뭐 너무 슬퍼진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스트레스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어, 물론 그것도 중요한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기는 하지만, 어, 보통 스트레스는 내가 잠을 잘 못 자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여기저기 아프고 이런 것들이 다 신체적인 스트레스가, 어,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하다.
네네.
그래서 그, 그런 스트레스가 많을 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얹히면서 진짜 이제 몸이 폭발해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병원에서도 환자분들 사실 다 스트레스 환자죠.
네.
그죠? 네, 네.
일단 이제 스트레스 하면은 너무 이제 붕 떠 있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스트레스가 일단 좋은 거냐, 나쁜 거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일단 우리 기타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적절한 장력을 가지고 있으면 예쁜 소리가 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너무 당겨지면 어떻게 돼요? 팅 하는 순간 끊어져 버리죠. 그리고 너무 헐렁하면 어떻게 돼요? 소리가 나질 않아요. 즉 적절한 강도의 스트레스가 있으면 너무나 아름다운, 너무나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지만 아예 스트레스가 없거나 너무 스트레스가 넘쳐나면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건데, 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내가 받는 스트레스가 종류에 상관없이 들어오는 순간 전신이 움직입니다. 이제 이거를 이제 의학적으로 좀 설명을 해보면 일단 신경 호르몬이 움직여요. 그 신경 호르몬 중에서도 자율신경계가 움직여요. 자, 자율신경계는 내장기관을 다스리지만 특히 혈관의 톤을 조율하는 게 핵심 기능이거든요. 그 혈관이 쪼그라듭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손발이 막 차지고 가슴은 두근두근대고. 그리고 세 번째는 근육을 움직입니다. 근데 근육을 이렇게 편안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대부분 뭉치고 쪼이는 방향으로 가죠. 그래서 외부적으로나 내부적으로 자극이 들어오면 전신이 움직이면서 혈관을 좁게 만들어 버리고 근육을 뭉치게 만들고 호르몬을 불균형을 시키면서 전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모든 질병이 발생하는 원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아, 이게 너무 딱딱하다. 한 잔 먼저 해야 되겠다. 네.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 상황이 몇 가지가 있는데 아주 화가 날 때도 스트레스를 받는 거잖아요. 그때는 막 가슴이 좀 뜨겁고 답답해요. 그리고 여기가 뭔가 꽉 막힌 것처럼 막 소리 지르고 싶고, 그런데 일상생활 그럴 수는 없으니까 참고 넘어갈 때가 많잖아요. 뭐 운전할 때라든지. 그럼 이제 다음날 좀 몸이 괜시리 아픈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원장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괜시리 그랬던 게 아니라 다 원인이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가 병원을 찾아갈 때는 꼭 자기 아픈 것, 예를 들면 두통이 있으면 두통 문제만 이야기하고 장이 있으면 장 문제만 이야기하지만 그걸 합쳐놓고 보면은 다 이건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증상들이거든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을 지휘하는 신경의 기능 이상을 우리가 깔고 있다. 일단 이걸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를 줄여야 되냐? 자율신경 기능 이상을 일으키는 입력값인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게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고 현재 가지고 있는 질병들을 해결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일상적으로 내 몸 안에서 나타나는 스트레스를 우리가 객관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걸 보통 네 가지 카테고리로 우리가 한번 나눠볼 수 있었어요. 하나는 세포 스트레스, 우리 몸은 세포로 되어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근골격계 스트레스, 세 번째는 우리 안 먹고 살 수 있습니까?
못 살죠.
그죠? 그래서 장 스트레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가 너무나 깨끗한 환경에서 살면 좋지만 우리 매연에 뭐 예를 들면 미세먼지에 이런 환경 스트레스 네 가지가 얽히고 설킨 이 떡이 되면서 나에게 취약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 것들을 이겨내려면은 내 몸을 좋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 이 스트레스 요인들을 낮춰주는 게 훨씬 더 우선이 되기 때문에, 즉 자율신경에 이상을 일으키는 스트레스, 그래서 neural stress를 해결해보자고 anti neural stress 프로그램들을 마음 편한 유외과에서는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anti-neural stress가 에이엔에스잖아요.
네.
근데 그 에이엔에스가 autonomic nerve system, 그 ANS 자율신경과 또 단어가 똑같아요. 아, 네. 그래서 우리 이제 자율신경 치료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어, 치료를 할 수 있는 게 ANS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스트레스를 좀 벗어나기 위해서 일반인들이 하는 게 스트레스 이꼬르 병이라고 생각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못하죠.
예, 그냥 정, 정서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뭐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것 같아서 대체로 뭐 여행으로 그거를 풀어보려고 한다거나 음. 아주 힘든 운동으로 좀 땀을 빼거나 술을 한 잔 먹거나 맛있는 걸 먹고 매운 걸 먹고 이런 식으로 풀어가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네.
저 역시도 그렇고요. 근데 그러면은 그게 도움이 안 될 수가 있겠네요.
아, 일정 부분은 또 도움이 되기도 하죠. 완전히 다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는 좀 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스트레스를 해결하는 목적 자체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스트레스가 결국 아까 우리 몸에서 나타난 반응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반응이 대부분은 호르몬의 변화로 장기화가 되는 거거든요. 첫 번째 스트레스의 반응은 신경이에요. 근데 두 번째는 호르몬이 그걸 계속 밀어붙여 가지고 망가뜨리게 하는 거거든요, 몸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신경을 먼저 해결해야 될 거냐, 호르몬을 먼저 해결해야 될 거냐, 이걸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이 두 가지를 다 나눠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된다는 게 이제 제일 첫 번째. 그래서 신경도 호르몬도 같이 이걸 이제 해결을 해야지 되는데, 이 대부분 이제 병원까지 오게 될 때는 신경뿐만 아니라 호르몬의 문제도 막 복잡하게 얽혀져 있는 상태에서 온단 말이에요. 그 아까 이제 얘기한 것처럼 스트레스가 병의 근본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이게 질병으로 이어지지 않을 거라고 믿음도 있을 거고, 사실 뭐 그렇게 생각 못 하는 것도 있는데, 이런 거죠. 바늘을 훔쳤는데 감옥소 가요?
안 가죠.
안 가잖아요. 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소도둑이 돼야지만 겨우 이제 감옥에 가고 이제 뭔가 조치를 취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바늘일 때 이 사람이 소도둑이 될 거다라는 걸 예상하는 사람은 바늘을 훔쳤으면 종아리를 때리든지 뭐 어떻게든 교육을 뭐 엄청 시킬 거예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사실 지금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이죠. 다른 데서는 몰라요. 그러니까 소도둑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근데 분명히 그렇게 된다. 어, 뻔할 뻔짜로 예를 들어서 바늘도둑 백 명이 어, 백 명의 소도둑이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럴 가능성들을 아예 싹을 없애버리는 것이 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ANS치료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어, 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치료 프로그램이 되게 좋은 것 같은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목도 안 좋고 어깨도 안 좋고 막 장도 안 좋아요. 그래서 각각의 그 진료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쪽을 다 찾아다니면서 개별적으로 치료를 받았는데 원장님께서 이야기하신 이 ANS 프로그램을 받으면 한 번에 통합적으로 좀 치료가 가능하겠네요.
그건 당연한 거죠. 아까 이제 조 원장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조 원장님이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것 같아요.
네, 일단 우리 몸은 자, 부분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결국에 부분 부분이 얽히고 설켜서 전체가 한꺼번에 움직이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전체가 건강해져야지 부분이 건강해질 수가 있어요. 그게 단순하게 짧은 시간 안에 부분 자체만을 건강하게 할 수는 있지만 이걸 넓게 보면 다시 재발하거나 다른 증상들이 더 붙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전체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서로 간의 연결입니다. 자, 커피를 주문했으면 커피가 나와야 되는데 두 번을 건너면 주스로 변해버리면 이런 상황이 되는 순간 우리 몸은 그런 상황들이 반복이 되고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서로 간의 정보 전달을 누가 하고 있느냐? 두 가지가 하고 있어요. 하나는 신경이, 하나는 혈관이. 그래서 신경과 혈관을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으면 그 사람은 사주팔자대로 사는 겁니다. 그런데 그 혈관 자체도 자율신경이라는 신경이 지휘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 몸이 전체가 건강해지려면 자율신경계가 안정화가 돼야 되고, 그래서 자율신경계를 불안정하게 만드는 neural 스트레스를 제거를 해주면 얘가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흐르다 보면 몸이 제자리를 찾아가게 되고 그 몸이 유지가 지속 가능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원장님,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원장님한테 검사를 좀 의뢰 드렸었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제가 조금 놀랐던 게 있어요.
네. 네.
저는 사실 좀 머리가 아프고 요즘에 좀 두통이 있어서 타이레놀을 좀 자주 먹거든요. 그래서 원장님을 찾아뵀던 건데 어, 원장님은 이제 제 생각이나 의도랑 다르게 당연히 머리 쪽도 검사를 해봐야 되지만 뭐 장이나 뭐 근골격계 검사나 이런 걸 다 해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그 검사를 했는데 원장님 말씀이 맞았습니다.
아.
<laughs> 뭔가 문제가 있었어요.
네.
네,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
일단 이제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내가 느끼고 있는 이런 증상들은 그냥 현상일 뿐이고, 그 밑에서 곪아가고 있는 것들은 전혀 다른 문제일 가능성이 많아요.
우리 몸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거를 우리가 스트레스라고 이야기했죠. 근데 스트레스는 한 가지 스트레스가 아니라 총합을 이야기하는데 그게 실은 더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곱하기가 되기도 하고 제곱으로 넘어가기도 해요. 그래서 이 총 스트레스의 종류를 객관적으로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그때 설명을 드렸는데 컵에 물이 조금씩 조금씩 찰 때는 어, 이게 뭐 어떻게 될지를 몰라요. 근데 이미 찰랑찰랑하게 고일 정도까지 차버리면 밖에서 조금만 물이 들어와도 물이 흘러 넘쳐버리거든요. 그런 것처럼 내가 속이 안 좋은 것, 예를 들면 목이 뻐근하고 안 좋은 것, 소변 문제가 있던 것들, 또 정서적으로 내가 굉장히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 많이 받은 것들이 점차 쌓여가고 있다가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회복력으로 이겨낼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손상 속도를 회복 속도가 못 따라가는 순간 결국 한 방울의 물로도 바닷물도 넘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양한 검사를 하는 이유는 문제가 되는 스트레스 요인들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기 위함이고 모든 검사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검사의 목적은 결국 생활 습관 속에서 이런 문제들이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생활 습관을 바꾸기 위한 것들, 아까 말하면 세포 스트레스, 그리고 근골격계 스트레스, 그리고 장 스트레스, 그리고 환경 스트레스를 봐야 돼서, 자, 세포 스트레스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실은 탈수가 이 사람이 있냐 없냐. 근데 탈수가 이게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는 눈에 보이지가 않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근골격계 스트레스는 결국 밸런스가 대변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 밸런스를 전 척추 엑스레이 같이 척추 모양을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검사. 그리고 장 스트레스는 왜 일어나냐? 결국 식단하고 우리 장에 살고 있는 미생물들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장의 환경들도 관찰을 하고 미생물도 관찰할 수 있는 이런 검사들. 그리고 환경 스트레스 중에서 우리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게 독성 중금속들이거든요. 그래서 독성 중금속을 머리카락이라든지 혈액을 통해서 관찰해서 나쁜 게 있으면 빼주고 부족한 게 있으면 넣어주고 그런 것들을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게 결국 자율신경이고, 그 자율신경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치료법들을 적용해주면 처음에 열심히 치료하면 나중에는 지속 가능한 건강을 얻을 수가 있죠.
이제 얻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원장님.
네.
저 그 다음 주에 시술 하기로 했잖아요.
네.
하기로 했다고?
우리 자율신경계 치료의 핵심, 최고의 치료인 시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좋아.